참으로 힘드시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공허하게 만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 도대체 그 정체가 무엇인지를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기에 교회의 예배를 중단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요. 여러분, 코로나19 앞에서 여러분 마음을 좀 더 집중하고 더욱더 신앙인으로서 자세를 잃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이 발전하고 활성화되는 그런 단체에는 반드시 그 단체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속한 단체를 위해서 자기 일처럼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단체가 활기를 띠고 발전한다. 그런 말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하는 교회를 보시면 반드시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 봉사하는 그런 교인들이 있습니다. 교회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 교회의 부흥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는 것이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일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대단히 믿음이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그것은 지극히 잘못된 믿음을 가진 말이지요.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맡기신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강조점은 교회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맡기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교회를 구성하시고 사람들에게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함으로써 세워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헌신하는 교인이 있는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수고스럽게 봉사하는 그런 교인들이 있는 교회가 활기차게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고 말합니다. 물론 바울 자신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조금도 부끄럽지 않은 헌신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도평교회 안에 저를 비롯해서 우리 중직자들이 과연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도평교회를 더욱 교회다운 교회로 세우고 우리 교회를 더 활기차게 만들어가고 우리 도평교회가 이 현동 지역의 선한 능력이 되고 세상에 그 교회라고 하는 거룩한 이름을 드러낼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말없이 희생하고 자신의 물질을 드리고 자신의 몸과 시간을 들여 봉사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나도 저분처럼 교회를 위해 희생과 봉사를 해야지, 나도 저분처럼 교회를 위해서 나의 것을 드려야지, 나도 저분처럼 교회와 교회의 이름을 사랑해야지 라고 하는 도전을 주실 분이 얼마나 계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난주 예배 때 광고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께서 코로나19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써달라고 200만 원을 저에게 가지고 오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반드시 교회의 이름으로 기탁을 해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평교회의 이름으로 청송 군수님에게 기탁을 했어요. 이 광고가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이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관심을 가졌다. 매우 긍정적인 신호인데요. 그런데 이 관심을 갖는 내용을 잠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뭘까? 10분이면 10분이 관심을 갖는 분야가 누구? 누구예요? 누가? 예. 나도 그분처럼 과연 나도 교회를 그렇게 사랑했는가? 도평교회의 이름을 그렇게 귀하게 여겼는가? 이 부분이 관심이 아니라 누가 했는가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요. 바로 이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아요. 누가 했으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누가가 아니라 차라리 정말 교회의 이름을 그렇게 귀하게 여길 수 있는가? 나는 지금까지 우리 도평교회의 이름에 얼마나 가치를 부여하고 살았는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도전이 되었다 라고 하셨다면 대단히 긍정적인 신호인데, 누가 했느냐라고 이런 질문이 올 때면 이게 결코 긍정적일 수가 없는 내용이죠. 네, 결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기를 원하셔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지만, 그분의 생각은 지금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욕을 먹고 있느냐, 그래서 안타까워서 교회도 이런 위기 때 이렇게 세상을 생각을 하고 이웃을 생각한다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예. 교회의 이름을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의 이름을 가치롭게 생각하지 않으면 생각해낼 수 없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참 귀하다, 귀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과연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았다라고 하고 우리에게 그런 자기를 본받으라고 하는데 바울이 예수님의 무엇을 본받았다는 것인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본받았다면 그 결과적 모습은 어떤 것이어야 하는가 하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게 벌써 4월이 되어버렸어요. 원래 4월은 교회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절기지요. 그래서 교회가 1년 중 가장 의미 있는 행사를 해야만 합니다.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해야 되고요. 부활주일에는 성례전을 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올해는 주일 오전 예배도 그냥 간단히 드리게 되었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는 물론 부활주일 예배 때 하던 학습식, 세례식, 성찬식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르기는 몰라도 교회 역사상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을 누구 탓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지요. 우리 기독교회는 인류 역사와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의 간섭에 의해 진행된다고 믿습니다.
인류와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간섭은 결국 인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교회를 하나님의 창조 질서 회복의 도구로 삼으시기 위한 간섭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어려운 일들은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경륜이 이루어지는 결과들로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국난을 넘어 속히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절기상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3년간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을 기억하고 기점하는 주일이죠. 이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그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자라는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회는 이 종려주일과 다음 주 부활주일 이 사이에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정하고요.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의 의미와 목적들을 묵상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본받았다라고 했을 때 바로 그 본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께서 당하셨던 고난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겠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 하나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고 바울 자신의 고난, 더 나아가서 우리 신자들이 당해야 할 고난은 교회를 위한 고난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은 자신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난은 젊어서는 사서라도 고생한다라는 말처럼 자신의 장래가 평안해질 것을 기대하고 당하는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교회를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이 무엇을 위한 고난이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교회를 위한 고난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교회를 위한 고난이 뭘까요? 도대체 어떻게 당하는 것이 교회를 위한 고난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이 될까요? 몇 끼 금식을 해서 초췌한 얼굴과 우울한 표정으로 검은색 옷을 입고 한 주간을 지내는 것, 이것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일까요? 시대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모양과 방법과 내용들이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매를 맞거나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일은 오늘날에도 어디에선가는 벌어지는 고난이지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맹수들에게 던져졌을 때도 있었고요. 가문에서 쫓겨나 광야를 유리방황하던 때도 있었고, 한때는 몇십 년을 지하 동굴에 숨어서 신앙을 지킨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와 신자들은 그런 식으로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대 우리의 고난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자의적 선택으로 나의 쾌락과 나의 유익을 절제하는 방식으로 고난에 동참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의 고난은 어떤 물리적이고 신체적으로 고난을 당한다기보다는 내 삶의 방향과 내용을 교회를 위한 것으로 선택함으로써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과 삶을 주님의 마음에 합당하도록 전환시켜가는 것. 지금 이제까지 내 삶의 초점이 어디에 있었는가? 세상의 안락이었는가? 쾌락이었는가? 물질이었는가? 거기로부터 오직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의 목적과 내용으로 전환시켜가는 것. 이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 일이 되는 거죠. 왜 고난이죠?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런 식으로 우리 시대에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 거죠. 우리 모든 삶의 중심을 교회를 위한 것으로서 드려지고, 그렇게 함으로써 주님의 고난에 우리는 동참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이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진리도, 교회가 그토록 강조하는 이웃사랑도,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그 계명도 오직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기준에 맞아야만 움직이고 수용하는 그런 시대, 그런 시대를 post modern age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교회의 질서도, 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복음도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 가차없이 거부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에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저와 우리 도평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당신의 몸을 내어주신 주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할 기회를 가지시면서 내 생각과 내 삶의 틀을 주님의 마음에 통째로 맡기실 수 있는 담대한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과 내 유익을 위해서 너무나 민감함으로써 망할 수밖에 없는 나, 그 나를 버리고 이제 순수하게 복음 앞에, 순수하게 교회 질서 앞에 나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교회의 질서를 인정하고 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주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포스트 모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는 방법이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기를 소망했던 사도 바울의 고난당하는 방식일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것이 이제 교회를 위한 고난임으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시고 기억하시면서 주님처럼 교회를 위해서, 바울처럼 교회를 위해서 나 자신과 나의 생각을 과감히 포기하는 그런 고난도 마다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당하는 방법은 참 다양하지요. 바울처럼 선교에 전념할 수도 있고요. 디모데처럼 교회 사역에 힘을 쓸 수도 있고요. 고넬료처럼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에 힘쓸 수도 있고요. 스데반이나 빌립처럼 개인 전도에 힘쓸 수도 있고, 바나바처럼 자기 재산을 다 내놓아서 교회를 섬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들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교회를 위해 무엇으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울까, 이걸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찬찬히 읽어보시면 몇 가지 힌트가 주어질 거예요. 잘 읽어보시고 어떻게 주님의 남은 고난을 내 삶 가운데 채워가실지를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우시고 실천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종려주일이고 이제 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습니다. 사도 바울이 주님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겠다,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겠다, 이렇게 다짐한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함으로 주님의 그 고난을 기억하고 그 고난이 교회를 위해서 나타날 때 비로소 주님이 가셨던 그 의미를 깨닫고 그 길을 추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지혜롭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